네, 안녕하세요. 꼰대 오잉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디로 왔냐면요, 구정리 터널에 왔습니다. 이 터널은 1917년도에 지어졌던 터널이고요. 네, 비교적 좀 짧은 터널인데 약간 운치가 있고 느낌이 있길래 잠깐 찍으러 왔습니다. 자, 입구에 보시면 구정리라고 써있죠. 이렇게. 네, 100년도 더 된 터널입니다. 그래서 저기 반대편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 와, 여기도 엄청 시원합니다. 지금 영상 30도가 넘는데, 와, 이 안에 엄청 시원하네요. 네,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아. 이야, 여기는 따로 라이트를 굳이 켜지 않아도 되게 밝게 나오네요. 이렇게 아치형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100년도 더 된 터널이에요. 와, 이런 거 보세요. 저 끝에 사람인가? 이쪽으로 오시는 건지 저쪽으로 넘어가신 건지 모르겠네. 자, 이제 슬슬 라이트를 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보이네요. 여기 박쥐는 없겠지? 어우, 뭐야 이거? 놀래라. 아이고, 까치가 한 마리 죽어 있습니다. 고양이한테 당한 건지 모르겠지만, 예, 까치 한 마리 사체가 있네요. 좀 벽돌이 하나라도 떨어지면 크게 다칠 수도 있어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이런 데 올 때는 안전모를 쓰고 오셔야 됩니다. 예, 곱등이들이 좀 있고. 와, 이 곱등이 몇 마리야? <laughs> 곱등이가 한 20마리, 30마리 있네요. 보이세요? 도망가지도 않아, 얘네는 무슨. 아, 저기요. 어떤 분이 일로 넘어오시는 거네. 전 저쪽으로 가시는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걸어오고 계십니다. 어떤 분이. 예, 뒤에 소리 나는데 저거는 드론 소리예요. 행운의 숫자 7. 드론 떨어지는 소리.
네, 이 터널 주변에 논밭이 많은데요. 네, 거기서 일하시는 할아버지 한 분이 지나가셨습니다. 인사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어요. <laughs> 되게 무섭게 쳐다보시길래 그냥 아는 체 하는 거 싫어하실 것 같아서 인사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니, 저기 멀리서 봤을 땐 터널이 뭐 한 100m, 200m 밖에 안 되겠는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기네요. 저기가 터널의 시작점이었고요. 이제 반 좀 넘게 온 것 같아요. 한 최소 한 400~500m 되겠는데요? 근데 저 할아버지는 항상 다니시는 길이다 보니까 그냥 라이트도 없이 다니시네. 자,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좀 더 빠르게 갈게요. 라이트 꺼볼까? 이렇게 반대편까지 넘어왔고요. 여기는 이제 농민분들이 입구에다가 이것저것 살림살이를 차려 놓으셨네요. 비료 같은 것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주변에 텃밭이 있어요. 예. 이건 고추인가? 네. 아주 오래돼 보이는 가방이 있고요. 야, 이건 인형인데, 아, 얘 이름 뭐더라? 그 토끼인데 어렸을 때 많이 봤던 만화인데 기억이 안 나네요. 이 안에 인형들이 좀 더 있습니다. 이렇게 먼지 쌓인 거 좀 보세요. 와. 네, 이렇게 왼쪽에 구정리 터널, 오른쪽에 이것도 구정리 터널인데 저기는 아직 안 막았는데 여기는 좀 막아놨어요. 그래서 이게 상행선, 이게 하행선이었겠죠. 그래서 여기는 아마 그 스마트팜으로 재활용을 할 건가 봐요. 그래서 국가R&D 연구개발 시설물로 지정이 돼서 이제 무단 침입을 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저기 CCTV도 있고요. 그래서 뭐 실제로 제가 뭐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보시면은 밖에서도 좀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터널이 보이고, 저 안에 보면 네, 어떤 시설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무언가를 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국가 시설로, 그러니까 연구개발 시설로 사용을 하려고 안에서 뭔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야, 그리고 지어진 지 100년이 넘었는데도 아직 이렇게 건재하고 또 추가적으로 다른 연구시설로 개발까지 한다니 진짜 우리나라 건축 기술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